자, 90쪽에 있는 우리 도함수의 활용입니다. 두 번째입니다. 정확해요. 곡선의 오목과 볼록입니다.
오목과 볼록?
오목과 볼록.
자, 이거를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볼게. 자, 얘기합니다. 이렇게 할게요. 얘를 기준을 하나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얘를 아래로 볼록이라고 해요. 그러면 당연히 이거 반대는 뭐라고 할 거야? 무슨 볼록?
위로 볼록.
위로 볼록이 되겠네. 이거 우리 이차함수 때 이렇게 배웠었다.
네.
기억하니? 그럼 얘는 오목은 우리가 잘 안 쓰는데 오목은 얘 반대예요. 얘를 기준으로 얘는 위로 볼록이라고 할 거고 위로 오목이라고 얘기할 거고 얘는 오목을 아래로 오목이라고 할 거예요. 선생님은 뭐냐면 그냥 흰색만 외워요. 흰색만 외워. 그래서 오목 문제가 나오면 얘 반대입니다 이렇게 그냥 외웁니다. 이해됐니? 그럼 얘가 왜 나오냐면 얘는 특징이 뭐냐면 아래로 볼록하다는 것은 아래로 볼록하다라는 것은 옆에다가 이렇게 좀 정의하겠습니다. 예, 아래로 볼록. F2 prime. 2 prime이라고 하는 것을 선생님이 저번 시간에 얘기했는데 변곡점이라고 했죠. 는 0이 되니까. 됐어? 얘가 이렇게 적을게. 0보다 크다 이렇게 적을게. 0보다 크면은 얘는 아래로 볼록이라고 정의하겠습니다. 이 뜻이에요. 얘는 반대로 위로 볼록하면 F2 prime이 얘는 음수이다 이렇게 정의하겠습니다. 선생님 그러면 얘 관련돼서 2 prime이라고 하는 것을 이렇게 정의할 수 있는 거거든. 봐봐. 이 부분이에요. 봐봐. 이렇게 정의가 되면 얘가 2 prime이 0보다 크다라는 거고 얘가 이 뜻이에요. 얘가 이렇게 증가한다는 뜻이야. 됐어? 오케이? 그림으로는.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이냐면 어쨌든 간에 증가는 한다 이 뜻이야. 얘는 이렇게 증가를 하면 얘는 2 prime이 음수다 이 뜻이에요. 이게 무슨 차이인지 알겠니? 이게 무슨 차이인지 알겠어? 얘가 아래로 볼록처럼 생겨서 아래로 볼록이라고 얘기하고 얘를 위로 볼록처럼 생겨서 위로 볼록이라고 얘기하는 게 이 뜻이야.
선생님 이거 자꾸 이거 왼쪽에 있는 거 그래프 신경 쓰지 말고 한쪽만 생각하시면 됩니다. 됐니? 얘들아, 이거 이해돼 안 돼? 나는 이것만 외우시면 돼요. 오늘 노란색 부분만 외우고 외워야 됩니다.
끝이에요. 끝이에요.
그냥 끝이야. 아이, 그 다음에 이제 해야 될 게 있지.
아닌데
자, 얘랑 얘 사이에 여기 딱 뭐가 존재해?
변곡점.
0이 되는 값이 존재해. 얘를 변곡점이라고 해요. 1 prime이 0인 것을 극값이라고 한다면 2 prime이 0이 되는 것을 변곡점이라고 얘기하겠습니다. 그래서 얘는 똑같습니다. 얘가 부호가 어떻게 되는 거야? 부호가 어떻게 돼요? 바뀌어요.
바뀌어요.
바뀌는 점을 변곡점이라고 하는 거, 얘는 극값이랑 비슷한 겁니다. 됐지? 자, 그러면 내가 왜 변곡점을 왜 배웠냐면 얘를 통해서 또다시 이제 결론은 그래프를 좀 섬세하게 그릴 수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이거는 언제 변곡점은 왜 이과에서만 배우냐면 너네 이거 2x에 관련돼서 함수를 그릴 거잖아. 그리다 보면요, 이렇게 이런 함수가 이렇게 존재해요. 이런 함수가 존재하는데 여기 감소하는 구간에서 감소를 위로 볼록으로 하다가 얘처럼 위로 이렇게 위로 볼록으로 하다가 갑자기 얘가 갑자기 여기 변곡점이 딱 존재하면서 얘가 아래로 볼록으로 이렇게 존재해요. 이거를 좀 더 섬세하게 그리기 위해서 변곡점을 배운 겁니다. 이해됐어?
네.
응? 자, 그 다음에 넘어가겠습니다. 7-4번 최대 최소입니다. 최대값 최소값은 옆에다 적겠습니다. 최대 최소값은 무슨 값? 야, 대답 좀요. 최대 최소값은 무슨 값? 문자 중에서 x야 y야?
Y가
Y 값입니다. 옆에다 적을게요. 얘는 y입니다. 자, 그러면 얘들아, 이차함수에서 이렇게 적혀있는 거 u는 아마 얘는 최소값은 존재하는데 최대값은 뭐라고 얘기해? 이차함수 우리 중학교 때 배울 때 최소값은 존재해요. 최대값은.
아니요.
아, 그럼 선생님 조금 더 얘기할게요. 그러면 이제 y는 그냥 너가 원하는 대로 x-2분의 1 제곱 플러스 3입니다. 그럼 최소값은 몇이야?
최소값은 몇이야?
무한.
최소값이 뭐야? 최소값이 무한이에요?
아니 이거 최소값.
아니 씨발! 최소값이 무한이라고요?
와, 뭐하냐요?
아니 최소값. 최소값 뭐냐고.
최소값이 뭐냐고요?
2분의
뭐야? 저기요! 확통 1등급 맞아요?
아닌데요?
아, 이거 1등급 아니구나.
예, 1등급 아니에요.
2등급이에요.
빨리 최소값 몇이냐고!
저거 0이 됐을 때,
왜?
어,
아니, 나 씨. 아니, 이걸 왜 고민하고 있는 거지? 마이너스 3이요.
어,
얘가 최소값. 여기 이 만나는 이 y의 값이 3. 됐어? 누나만 다시 한번 물어볼게. 최대값은 뭐라고 할 거야?
뭔 뭐
최대값은 무한대입니다.
어디로 했잖아.
최대값은 한없이 커질 거예요. 이해됐어?
아 진짜.
아니, 계속 y가 커지잖아.
예.
그래서 얘는 존재하지 않는다라고 원래는 중학교 때 배웠는데 고등학교 과정 이후부터는 무한대가 된다라고 얘기합니다. 이해됐어? 그러면 왜 그러면 y 값이 계속 커지니까 됐어? 자, 그럼 문제 내보겠습니다. 최대 최소가 둘 다 존재하려면 무슨 조건을 만족해야 돼요?
아,
유준아, 무슨 조건을 만족해야 돼? 최대 최소가 이 이차함수를 똑같고 어떤 함수든 간에 최대 최소가 둘 다 존재하려면 어떤 조건을 만족해야 됩니까?
구간이 있어요.
정답입니다. 구간이 있어야 돼요. 이야,
와, 다르다.
이거 어려운데? 구간이 존재해야 됩니다. 준이야, 어떤 구간이 존재해야 돼?
딱 0.
그러니까 그게 뭐냐고. <laughs> 무슨 범위?
대가로.
X 범위.
그렇죠. X의 범위가 필요합니다. X의 범위가 이렇게 조건을 이렇게 걸린다면 여기 안에 들어가는 최대 최소가 둘 다 존재하겠네 이 뜻이야. 이해됐니? 나머지 것들은 그럼 결국에는 최대 최소를 구하려면 뭐 해야 돼? 그래프 그려야 됩니다. 그래프 그려서 적당한 숫자 더 대입하는 게 정답이에요. 됐지? 자, 그 다음에 넘어가겠습니다. 넘어가서 7-6번 별표 하나 치겠습니다. 7-6번 별표 하나 칠게요. 부등식의 활용입니다. 실근의 개수는 선생님 굳이 하지 않아요. 부등식의 활용입니다. 활용. 활용이 어렵게 나와요.
어? 어, 뭐?
예를 들어서 이런 걸 할게요. 함수가 있는데 fx가 이거를 무조건 만족해달래. 이걸 무조건 만족해달래. 자, 생각해볼게. 얘네를 생각할 거면 y는 y를 그릴 겁니다. 그러면 근재야, y는 0 무슨 축?
X축.
X축. X축보다 함수가 다 위에 그려줘야 돼. 그러면 나는 유추할 수 있습니다. fx가 몇 차가 돼야 돼?
짝수차.
짝수 차수가 돼야 돼.
와, 다르다.
자, 왜 그러냐면 fx가 홀수 차수가 되면 기본적으로 3차가 이렇게 그려지는데 한쪽은 무조건 감소를 해요. 1차여도 감소해요. 됐어? 짝수 차수라는 것은 2차가 이렇게 그려지는 것처럼 됐어? 한쪽이 다 만족해야 되고 동시에 모두 만족해야 돼. 윤호야. 짝수 차수이면서
그 A가 0보다 크다.
최고차 계수가 a가 0보다 커야 됩니다.
양.
1번, 2번을 만족해야 돼. 이렇게 계속 유추를 해가야 됩니다.
이게 무슨 다르다.
이해됐니? 그와 동시에 세 번째도 존재합니다. 이렇게 그렸을 때 0보다 크다. 정말 뭘 만족해야 돼? 마지막.
네.
뭘 만족해야 돼?
그 최소값이 0보다
그치, 최소값이
아, 1등.
0보다 커야 됩니다. 이 뜻이. 그러면 너네 우리 수투 때 배웠던 거 응용 버전 하나만 하겠습니다. 최소값이 극소가 될 때 조건이 있어요. 아시는 분? 최소랑 극소랑 같아질 때가 조건이 있었어요. 킬러에 항상 나오는 거. 적어놔라. 극값이 하나 존재할 때.
아하.
극값이 하나 존재할 때는 극소가 최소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예를 들어서 4차함수가 이렇게 있는데 여기 안에서 극소값이 두 개 존재할 수 있는 거야. 둘 중에 하나가 최소가 되는지는 몰라요. 근데 내가 범위를 이렇게 나눠버리잖아. 왼쪽만 존재한다고. 그럼 당연히 극소가 하나 존재하면 당연히 그 값이 최소값이 됩니다라는 조건입니다. 이해됐어? 이거 좀 다 적어놓고 나머지 것도 나머지 거는 읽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네.
네.
마지막 가속도, 속도입니다. 자, 가속도는 당연히 두 번 미분한 것까지는 우리 첫 번째 거, 두 번째 거 그냥 얘기하고요. 근데 밑에 있는 거 별표 치겠습니다.
어디 있어요?
거기 그 중간에 있어요. 중간에.
자석주의요?
그 평면 운동의 속도와 가속도에 별표 하나 치겠습니다.
별이요?
그리고 밑에 보면요, 그 속도의 크기 있죠. 1번 팁 있죠. 별표 5개 칠게요. 가속도의 크기 별표 5개. 이거 시험 문제 무조건 나온다.
둘, 셋,
진짜요?
예.
넷.
안 나오면
내기? 내기?
등에다 칼.
<laughs> 안 내는 선생님 안마 못 봤어요, 선생님 진짜.
오케이.
어?
자, 이거 관련돼서 선생님이 간단하게 잠깐만 그거 하나만 얘기할게요. 봐봐. 이게 왜 나왔냐면 평면에서의 평면이라고 하는 것은 그 평면이 아니, 너네 속도와 속력의 차이는 아니? 이거 약간 물리에서 나오는데
네. 방향. 벡터 값이냐 스칼라냐.
스칼라.
스칼라냐 이런 게 나오는데 얘는 뭐라고 하냐면 방향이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요.
일단 농기입니다.
있다. 근데 얘는 방향이 없다라고 얘기를 해요. 됐어? 그래서 우리가 배웠던 속력이라고 하는 것에 얘는 거리분의 시간이 존재하는 거고, 얘 속도에는 dt분의 dy, dx가 존재해요. 이렇게 미분을 해요. 얘는 미분을 해요. 이해됐니? 근데 여기까지 좋다 이거야. 근데 그러고 나서
선생님 저 그거 프린트.
아, 프린트 받아야 돼? 잠깐만 5분만.
예.
그 다음에 얘를 통해서 속도를 통해서 이제 속도라고 하는 것은 만약에 좌표 평면에 이렇게 나오잖아?
네.
그럼 얘는 크기라고 하는 것은 얘는 <laughs> 왜?
오!
이거 벡터에서 배워. 루트 씌우고 나서 이거 피타고라스처럼 정리를 합니다. 그래서 그 공식이 피타고라스처럼 나온 거예요.
아, 스칼라구나.
아.
크기라고 하는 것은 정말 그 값이거든.
이건 가속도구나.
이거는 외우시는 게 좋아요. 만약 이해가 안 된다면 이건 물리랑 약간 연관이 돼 있어서 이거는 외우시는 게 좋고, 이거 응용하는 거 하나만 하겠습니다. 넘어갈게요. 자, 맨 뒤로 넘어가면 선생님하고 자, 페이지 102쪽에 72번입니다.
70.
자, x가 이렇게 나와 있고 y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거 안에서 속력 동그라미 칠게요. 얘는 속력이야. 근데 내가 원하는 건 가속도를 원해요. 자, 그러면 얘를 선생님이 간단하게 72번 같이 한번 해보겠습니다. 72번.
2.
자, 속도 먼저 구하겠습니다. 속도. 속도를 P에 대해서 속도를 구하게 되면 선생님이 속력하고 속도는 다르다고 했다.
예.
속도는 이렇게 적을 것 같아요. X의 값, X를 미분합니다. 선생님 아까도 얘기했지만 쟤는 속도는 미분해요. T에 대해서. 루트 21, 얘 미분하면 t제곱 마이너스 6이라고 정리할 것 같아요. 이렇게 정리할 거야. 여기까지 이해됐어?
예.
여기까지 이해됐어?
예.
근데 내가 속력을 얘를 11이 나오려면 얘를 피타고라스처럼 정리를 한다 이 뜻이야. 얘를 제곱하겠습니다. 21. 얘를 t제곱 마이너스 6을 또 제곱했어. 걔가 루트를 씌운 값이 피타고라스 거리 구하는 식 쓰면 그게 11이라. 이게 속도랑 속력의 차이예요. 자, 이게 왜 이렇게 되냐면 속도는 방향이 있고요. 속력은 방향이 없어서 그냥 거리화 시킨 겁니다. 간단하게 얘기하면. 그러면 결국에는 나는 이제 뭐 할 거냐면 가속도를 구하는 거니까 얘를 한 번 더 미분해서 여기서 t값 구하고 가속도의 값을 구하기 위해서 얘를 또다시 미분하면 0, 숫자여서 얘 또 미분하면 2t를 구하는 게 얘가 그냥 문제가 될 거고, 걔를 또다시 크기를 구해달래. 얘를 또다시 뭐해? 루트 씌워서 0의 제곱 2t의 제곱 하신 게 정답. 이렇게 됩니다. 크기랑 지금 속력의 차이 알겠니? 좀 알겠어?
네.
좀 알겠어? 모르겠어? 모르면 다시 설명해 줄게요. <laughs> 윤호 이해돼?
네.
이해됐어? 자, 그 다음에 나머지 것들은 솔직히 얘기해서 뭐 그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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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제 되는 건 없는데 선생님 하나만 더 하겠습니다.
그다.
97쪽에 42번 하겠습니다. 97쪽에 42번. 활용.
42번.
야, 얘네 두 개의 관계 먼저 따질게요. y는 lnx랑 y는 마이너스 lnx는 얘는 무슨 관계야?
X축 대칭.
그쵸, X축 대칭이 된 겁니다. 얘 마이너스만큼 빼면은.
저 지금 가야 돼서 PDF로 보내주세요.
아, 알겠어요.
안녕히 계세요.
네, 이거 두 개를 이렇게 해서 할 거예요. 됐어? 그러면 얘 두 개를 통해서 얘네 넓이를 구할 겁니다. 얘는 움직이는 점이래요. 선생님 얘부터 똑같이 T 이렇게 놔야 됩니다. 항상 문자 놔야 돼요. 활용은 똑같이 T라고 놓으셔야 됩니다.
아이씨.
그 다음에 여기다가 얘는 지나가기 전에 lnT라고 적을 거고요. 그 다음 얘에 대해서 여기 위에 직각삼각형에서 얘네 두 개 X가 T라는 게 똑같아요. T, 이렇게 적겠습니다. 됐어? 직사각형이기 때문에 같은 X축에 있는 거죠. 얘가 뭘 지나? 얘를 지나네. 마이너스 lnT를 대입했습니다. T를 대입한 겁니다. Y에. 그러면 얘 길이는 윤호야, 높이가 뭐라고 적을 수 있어?
E L. 어?
<laughs>
이게 아니지.
근지야, 높이는 뭐라고 쓸 수 있어?
마이너스 2 ln t.
정답.
오. 와, 다르다. 와, 진짜 다르다.
왜 그러냐면 마이너스 ln t 값 자체가 양수에 있어요. 큰 데에서 작은 데를 빼야죠. <laughs> 이거 하나로 많이 틀립니다.
와, 좋겠네. 아.
여기 x는 t가 될 겁니다. 넓이는 밑변 곱하기 높이에서 t 곱하기 마이너스 2 lnt라고 적을 거고, 얘네의 최대값을 구해달래.
네.
선생님이 앞으로 이런 식 나오는데 최대값 구하는 거 무조건 옆에다가 적겠습니다. 는 극대값이
아,
미분해보시면 극값이 하나밖에 존재 안 합니다. 생략. 나머지는 이제 문제 풀어서 선생님한테 질문하시면 되겠습니다.
아, 나 집에 돌아갈래.
지금 몇 분이야? 41분.